가운데서 멈췄어야 됐어, 아빠가. 이제 나가겠다, 아빠.
좀 빨리 와줄래?
아직 부르진 않았는데.
칠십일, 칠십이. 네, 가지고 올라가시면 돼요. 칠십일, 칠십이.
네.
네, 그냥 가지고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
네.
뭘 거기서 여기 이쪽으로 와.
응, 그래야 돼.
<laughs>
조명 받으니까 끝난다, 야.
아, 해가 딱 나잖아, 내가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야, 끝이야.
육십팔, 육십구 번,
육십육 먼저 나가세요. 육십오, 육십육 다 나가세요.
칠십 번, 칠십일 번, 칠십이,
네! 네!
나 어디? 네.
사십구 번 어디니? 자, 사십구 번, 오십 번. 자, 여기 사진 좀 찍을래, 빨리?
여기 신혼부부.
잠깐만요. 잠깐만. 좀 봐주실래요? 오십오 번부터 쓸게요, 마지막에.
네!
내려와 보세요. 좀 잠깐만.
우리도 선생님이랑 찍자.
자, 할머니 가면 와.
너무 예쁘게 나와요. 너무 예쁘게 나와요. 너무 예쁘게.
또 여기 포즈.
하나, 둘.
여기 뭐, 여기 포즈.
보내줘야 돼.
네, 가세요, 가세요.
예, 가요. 가야 돼.
여기서 멈췄다가
자, 섰죠? 가요. 아니, 없으세요? 쓰세요, 거기 서 계세요.
이제 이상 더우면 또 쉬어야 돼.
어.
빨리 들어가야 돼.
자, 일단 빨리 들어가. 선생님, 이제 비 오니까 빨리 들어가.
안 되는데 그만해야 돼.
비 오니까.
그만해야 돼, 그만.
번호표 뺏겼어.
자, 그 다음에 다 들어가시라고 그러고, 여기 마지막 다 쓰는 것만 일단 얘기하고.
대의 옆에만 서 있으면 돼. 예림병.
중앙에 가운데래. 우리가 무대 한 번 서는지 한 번 더 서는지 모르겠네.
왜냐면 공중으로 내가 믿는 사람이 있는 건지. 아, 원래 소나기
우리
한 번 같아.
온다 그랬거든.
왜냐면 이 상황에서는
그치?
근데 아까 나 옷 입혀주는 선생님이 두 벌이라고
예.
나도 두 벌이라고 또 하나 지금 준비해놨거든.
나. 음.
수민 이제 스물한 넷, 셋 됐니?
저 서른하나예요.
미안하다.
<laughs>
수민이가 서른.
우리가 세월 가는 건 몰라. 참 이상해. 방송도 그렇고 무슨 행사도 그렇고 비가 아무리 와도 이게 행사는 진행은 되더라고.
자, 나도 빨리 가.
참 이게 참 이상해.
여기까지고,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구십사, 구십오, 구십삼 번 남자분들 여기.
시작하면 딱 멈출 수도 있어.
응?
아, 아빠 면역력 떨어질까 봐 걱정되네.
구십육 번, 그 다음 구십칠 번.
비타민씨 많이 먹었어.
팔십사, 팔십오, 팔십사, 팔십구, 팔십구, 팔십구. 까지.
원해갖고 이제 태어났을 적에도 우리 다 같이 기뻐했고, 근데 건강하게
어, 어,
이분은 어디 있어, 이분?
자라줘서 티비 했을 때 보면은 어머 제가 벌써 저렇게 자랐네.
이 사람. 제일 마지막이야?
음, 에, 맞아.
엄마 아빠가 얼마나 기다리는지 알아?
김완선이 아기 때부터 우리가 알고선 지냈지.
아,
그냥 잠시만요. 쭉 오세요. 선생님 쭉 나오세요. 쭉 나오세요, 선생님들. 그럼 여러분들 앞에 사이사이에 선생님들 얘네 잘 부탁할게요.
이따가 언니 손잡고 나가야 돼? 이따가?
네. 아유, 수고하셨어요. 이거 참 가자, 가자. 어. 아, 저분 목 다 쉬었어.
빨리 밥 먹어야겠다.
하늘이 도와서 비가 왔다 네. 그쳤다 가, 왔다 그쳤다 했는데 천만다행이. 데이야 몇 시까지래니?
여섯 시 반 스탠바이.
지금 여섯 시인데.
어, 선배님 여섯 시 반까지 스탠바이니까 이거 환복하시고 처음 의상 있잖아요.
어. 처음 의상은 없었어. 나 계속 이걸로 있었어. 나 한 번 처음 나간 거야 오늘.
저희
아, 그러세요?
어.
저희 한 벌.
아, 아 그러면
어.
예, 계시면 됩니다.
뭔 말이야? 아, 힘들다.
밥, 밥, 밥 이거 가져가도 돼요?
이 세상에 뭐 쉬운 게 있으리오마는.
가져가도 될려나? 응.
우리 카메라 팀 식사해.
네, 저희들도.
아, 이미 체한 느낌인데?
그럼 먹지 마.
근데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그럼 먹어.
응.
우리 한 번 이래. 내 확인했어.
응. 응.
쇼 때는 마스크를 벗고 올라가기 때문에
응.
어, 얘기 들었어.
혹시 만약에 메이크업 예,
수정하려고요.
응, 수정해.
수정하시려면 하셔야.
가, 갔다 올까?
응. 아, 우리 개그맨들은 이거
선배님, 이거, 이거 놔주시면 안 돼요?
뭐?
그래서 제가 왕인데 이거 옷은 좀 놔주셔야 돼요. 왕복.
아,
저 사진 한 장만 같이 찍을게, 아빠랑.
어, 어, 어.
아, 왕의 자리를.
잘 나왔지?
음, 잘 나왔다. 아주 건방지게 나왔어. 그게 어느 시대야?
아빠랑 같이 사진 한 장만 찍.
아빠랑 아!
예. 아빠도 벗는 게 멋있을 것 같은데 그냥 찍어?
응, 그냥 있어.
아 세상에 저렇게 이쁜 뭐 저렇게 이쁜 딸 진짜 아빠의 좋은 점을 닮았다. 근데 왜 자꾸 몸이 뒤로 가는 거예요?
이쪽 아들은 이쪽 아들은 얼마나 잘생겼는지.
<laughs>
어디 갔냐?
우리 아들?
어, 너무 이뻐. 애가 남자애가 이렇게 이쁘면 안 되는 거야.
엄마가 못나서 나 애가 괜찮아요.
음. 아니, 그건 다 알지.
예.
<laughs>
<laughs> 우리 저기 뽀식이 오빠가 최고. 정말 존경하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늘 웃으시고 늘 열심히 하시는 그 모습에 제가 정말 존경해요. 오빠 같고. 음. 네. <laughs> 그랬더니 이렇게 이쁜 딸도 있고 아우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쁘니.
근데 이렇게 가는 길이 똑같지만은 가지는 코미디언과 탤런트인데 탤런트라도 나를 좋아하고 뭐 이뻐하고 그런 저기도 있지만 같이 같이 가는 길에 있는 개그맨도 나를 안 존경하는 사람이 저쪽에 하나가 뭐가 건더기가 하나가 여기 있단 말이지.
아. 존경해. 존경한다고. 아, 건더기.
어?
사람, 어, 어, 안, 안 존경하는 남희석 씨.
자기니까 지금 웃는 거야 지금. 일로 와봐. 야, 어, 남희석이라고.
근데 어, 어.
아빠 멋있다.
니네 아빠 짱! 너도 짱! 어.
황제 펭귄 같으셔.
남희석도 짱! <laughs>
황제 펭귄 같으셔 오늘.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애기는 도대체 언제 나와요? 나 처음 볼 때부터 만삭이었는데.
얘가 못 나오게 하잖아. 질투할까 봐. 마마.
누난 걱정 나네. 어, 어머 멋있다.
크로스 안 하고 처음에 왕 왕비는
너무 멋있다, 너무.
어, 아들내미도 들어가고 싶은데?
아들내미 옆에서 찍어.
제가 사진 잘 찍는데 네.
어, 저 친구 줘 봐봐.
따라 이 패딩 좀 벗어.
응, 응.
그래요. 이게 벗는 게 사진 몇 컷
배, 응, 준비하시고.
계좌 좀 없나?
선생님 여기 봐주십시오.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저쪽에.
예, 다른 표정 하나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표정?
표정이 나오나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야. 기다리다 지쳐갖고 지금 상태가 안 좋다. 아라리가 났네.
근데 갈아입을 때 한번 와요? 조금만 나봐요.
오늘 처음 만났죠?
그거 아니에요.
지금.
오늘은 우리 또 내가 또 가장 개인적으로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하는 내가 팬입니다. 인순이 씨 모녀, 내 딸. 야, 우리는 어릴 때부터 아주 내 신인일 때부터 오랫동안 많이 봤는데 딸 반가워. 아유 참, 아유, 내 딸.
태어, 태어나기도 전부터 알고 있고 얼마나 엄마 아빠가 기다렸는지도 알고 있고.
저도요.
어, 예.
내 속을 뒤집혀가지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사정사정 했는데도 팔 년 동안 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무대에서나 방송에서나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걸 가르쳐준 사람이 인순이 엄마야.
아니 아니 나 아니 아니 나는 또 배웠지.
한번 엄, 엄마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조용히 있다가 대기실에 있다가 인순이 씨 소개합니다 그러면 나가서 난리를 쳐.
가셔야 되는 자, 한, 한
그걸 배웠어 내가. 어.
알겠습니다.
말씀만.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갈 때 가더라도 그래 멀, 멀리 가라.
박민아님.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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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위로 올라가야지.
아빠랑 같이 이렇게 막 사람들 만나고 선배님들 만나고 선생님 만나고 어떤 걸 느꼈어요?
네.
아, 우리 아빠는 어떤 사람인 것 같다.
아, 우리 아빠 연예인이었지. 진짜 저희 아빠 성품이 진짜 우리 아빠지만 존경할 만한 그런 성품이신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정말 서슴없이 다가가서 개그 던지시고 아재 개그 하시고 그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나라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면서 정말 존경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죠.
오늘 그걸 느꼈단 말이에요.
존경합니다, 아버지.
밑도 끝도 없이.
우리 한국 한복진흥원에 큰.
사진을 이거 봐, 얼마나 잘 찍었어, 저 언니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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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하늘도 멋있다.
어, 이렇게 찍었는데 아빠, 아빠가 찍은 거는
음,
아빠가 찍은 거는 이- 옆에서 찍어가지고 막 이렇게 삐뚤어졌다고.
음, 음, 음,
이, 잘 찍었지?
음.
응.
나하고 찍어달라 그러지 마.
<laughs> 네.
가운데로 들어가서 끝에서
가운데로 들어가서 사이드로 가, 거의 한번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같이 같이 가는 건가?
둘둘 둘둘.
아니야.
아, 아, 둘, 아, 둘씩 둘씩 사이드로.
응, 둘씩. 네, 네.
어, 어. 그래서 자, 잠깐 뭐 서 있다가 들어오는 건가?
가는 순서대로 서.
어디 어디를?
이 위, 위에, 위에.
앞에?
그렇지, 줄로.
아니 아니 지금 아니 맨 앞에 물어보시는 거예요.
맨 앞에 아니야. 맨, 맨 앞에 안 서. 선배님.
맨 앞에. 그러니까 우리가 런웨이 거, 걸어 들어가서
그러니까 둘이 들어가서.
들어가서 먼저 들어간 사람이 오른쪽으로 가면 뒤에 내가 너를 쫓아서 가다가 네 옆으로 서는 거야.
어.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겠어.
어?
뭐야?
아, 더, 더 헷갈려. 아, 아, 선배님 더 헷갈려.
나가서 이렇게 놓고
아, 모르시면서 아는 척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것만 꼭 기억해.
나가서
데이야 어디 가니?
아니, 선배님 때문에 지금 더 헷갈려가지고 큰일 났어요, 지금.
아빠 나가서 한 줄로 서는 거 아니야? 가. 한번 멈춰줘야 돼. 이리로 갔다가 아빠 나가서 갈라지면 안 돼. 그냥 바로 들어와야 돼. 알았지? 바로 턴이야.
요것만 묻자. 이번에 여자가 먼저 나가서 이제 들어오잖아. 그럼 우리가 우리가 이제 줄 서서 나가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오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 만약에 제가 앞에 가잖아요.
어, 앞에 가서 어
그럼 제가 왼쪽으로 갔죠. 그러면 선배님 오른쪽.
어?
오른쪽으로 갔 어.
피, 피날레 아니에요, 이거?
피날레.
피날레는 바로 턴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갔다가 와.
아니야. 그랬어?
갔다가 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포즈 포즈는 안 잡고.
아, 그랬었어요?
포즈 포즈는 없이 바로
아, 포즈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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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없이.
이번에 포즈 우리 우리 안 했어. 이번에도 포즈를.
포즈. 그러니까 우리가 살짝 멈췄어야 됐어. 가운데서 멈췄어야 됐어, 아빠가.
왜 이번에 나가서 멈췄었니?
끝에서.
왜 이렇게 정신이 없니?
너무나 극치의 아름다운 그런 패션쇼 현장을 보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생활 속에서 더 많이 입는 한복이 되도록 이 진흥원이 과제를 가졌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정말 오늘 상주에서 그런 날이 되는 그런 시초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국 한복진흥원 개원식 및 글로벌 한복 패션쇼 박술녀 한복 패션쇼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터뷰, 소, 인터뷰, 인터뷰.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추워.
Be grateful because
날씨는 추웠는데 마음은 따뜻해가지고 또 끝까지 이 패션쇼가 잘 끝났다는 게 다행입니다.
네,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했습니다. 많은 바람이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 한복의 아름다움을 위해 멋진 박수를 보내주시고 함께한 시청자 여러분 정말 모두 감사합니다.
비도 왔다가 안 오고 안 왔다가 비 오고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예.
아, 정말 <clears throat> 춥고 하루 종일 좀 피곤하기도 했는데 그만큼 정말 너무 추억에 남을 것 같고요.
네, 자 우리 어, 삼백의 고장 그리고 우리 전통 한복의 보급 소재인 명주의 고장 우리 한국 한복진흥원 우리 상주 시민들을 위해서 또 우리 상주의 어떤 한국
아빠랑 이렇게 함께한 패션쇼 너무 감사했습니다.
역시 연예인의 길은 그렇게 아스팔트 길은 아니었다.
한복진흥원을 위해서 달려온 축하 가수가 있어요.
그죠?
그쵸? 뭐,
힘들 때도 있지만 보람된 때도 있다.
국악계 아이돌.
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일정으로 저희들은 떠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저 안에 또 무지하게 한복 있구나. 맞아, 저기 전쟁터야. 전쟁터야. 어마어마해. 가봐야지.